목요일 오전 0시 19분입니다. 날짜는 목요일이지만 수요일 다섯 번째 영상이자 마지막 영상이고, 2차전지 관련주들, 결국에 이 종목들이 요청 종목이에요. 원래 이제 어제 보기로 했다가 시간에 밀려서 못 본 그 종목들. 미리 말씀드리면 채널에 처음 들어오셔서 보시는 영상이 이번 영상이라면 영상의 허접함과, 분명히 처음 들어오시는 분들은 야, 이따위로 영상 올릴 거 올리지 마, 이렇게, 아니 그분들 입장에서는 그럴 수 있어요. 이번 영상은 채널에서 그동안 연속적으로 2차전지 관련주들을 보신 분들 눈높이에 맞는, 우리가 지금 최근에 매수를 했기 때문에 2차전지를 지난달에 또 지지난달에 매수하신 분들을 위한 그냥 중간 체크 차원에서의 간단한 영상이니까 어떤 그 디테일한 설명이나 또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뭐 매매법, 대응법, 메커니즘 이런 것들을 원하시면 이번 영상은 그런 내용이 아니라 이전 영상 보시면 이 종목들이 단독 영상으로 있어요, 대부분. 그러니까 아니 물론 이번 영상에서도 매수 타점을 언급을 할 텐데 도대체 어떤 메커니즘으로 그런 매수 타점이 나왔는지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이번 영상에서는 생략을 하겠다. 아셨죠? 오케이. 아니 무슨 말 하려고 그랬는데. 아니 며칠 전에도 그거 댓글 똑같은 댓글 하나 있던데. 아까도 보니까, 아니 그러니까 제가 보니까 여러분들은 아니, 저랑 이제 좀 뭐 친하게 이렇게 말 편하게 하고 싶어서 그러는 것 같은데 술 먹고 댓글 다시는 거 아니죠? 차트보이, 난 네가 내 전화번호를 물어보지 않아서 좋아. 아까도 댓글 있던데요. 네. 정신 좀 차리세요. <laughs> 네. <laughs> 전화번호는 이쁜 애들한테 물어봐요. 이뻐요? <laughs> 네. 자, 그 며칠 전에도 똑같은 댓글이 하나 있더라고요. LG엔솔, LG화학, POSCO홀딩스, SK아이이테크놀로지, SK이노베이션, 삼성SDI, 에코프로, 에코프로머티, 에코프로비엠, 엘앤에프, 코스모신소재, 포스코퓨처엠, 포스코DX 해서 11, 개 정도 되는 종목들을 보겠습니다. LG엔솔은 아시다시피 네가 네 발 달린 짐승이 아니라면 44만 4천원 넘을 때는 매수를 해야 되고, 일단 목표가는 62만 9천원이다. 왜 그런지는 이전 영상에 다 있어요. 네, 그래서 LG에너지솔루션의 1차 매수 타점은 여기 11, 19, 8, 7, 7월 고점 넘을 때 1차. 여기는 그냥 그렇다 치더라도 44만 4천원 여기 넘을 때는 매수를 해야 된다. 이 꼭지에 물려있는 사람도 44만 4천원 넘을 때는 물도 탈 수 있고, 그 다음 매수 타점이 50만 1천원. 그리고는 없어요. 그치? 그리고 오늘 적어 놓으세요, 노트에. 동그랗게 떨어지는 건 3파의 고점이기 때문에 여러분, 아까 비트코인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이번 영상보다는 각자 여러분들이 코인을 하지 않으시더라도 여러분들 중에서 이동평균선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사실 개별 종목들 영상을 많이 올리려고 했는데 야, 이건 이동평균선을 모르면은 저도 영상을 올리는 의미가 없을 듯하여 오늘 세 번째 영상이었던 비트코인 단독 영상에서 이동평균선에 대한 그 내용들을 집어넣었으니까 코인을 하지 않으시더라도 그 영상을 보세요. 왜냐면 이동평균선은 알아야 된다니까. 복잡하게 뭐 수식이 이런 게 필요한 게 아니라 그건 그냥 직관적으로 한 번만 들으면 알 수 있어요. 네, 그거는 머리가 나쁘거나 배운 게 없어서 지능이 낮아서 모르는 게 아니라 그냥 누군가 이렇게 설명해 준 적이 없기 때문에 모르는 걸 수 있다. 그래서 한 번만 설명을 들으면 알 수 있는 거니까 그 영상을 보시고, 마찬가지예요. 항상 이렇게 세게 슈팅이 한번 쭉 나오면 어디 구름대에서 한번 확인을 받아줘야 돼요. 이때도 그랬잖아요. 5일선 깨졌을 때. 자, 이때도 이렇게 쭉 내려오면은 얘는 구름대에서 한번 확인을 받아야 돼요. 구름대를 찍고 반등할지, 아니면 구름대 상단을 깨고 구름대 하단에서 반등을 할지, 아니면 구름대를 깨고 내려갈지. 그러면 여러분 이거 구름대에서 한번 체크를 해야 돼요. 그러면 구름대가 여기라고 해서 얘가 여기까지 떨어진다는 얘기예요? 그 얘기는 아니잖아요. 그래, 시간이 지나면 구름대는 같이 쭉 올라와요. 그래서 결국에 구름대 상단은 깼지만 하단에서 지지받고, 우리 이때 계속 그 얘기 했잖아요. LG엔솔이 구름대를 꾸역꾸역 지켜주고 있습니다. 집단에는 눈물나게 지켜주고 있어요. 그래 놓고 이제 올라온 거지. 아이고. 에이씨. 해서 지금도 LG엔솔은 한번 세게 슈팅을 줬기 때문에 얘가 구름대 앞에서 한번 체크를 할 거예요. 갖고 있어요. 그래놓고 50만 1,000원 넘게 되면 새로 살 수도 있는 거고, 얘는 52만 2,000원 여기 넘어도 신규로 매수할 수 있어요. 목표는 62만 9,000원이다. 왜 그런지는 옛 영상을, 옛날이라고 해봤자 지난달이지 뭐. 끼케야. LG화학이 우리가 두 번째 매수할 수 있는 모양으로는 LG엔솔이 가장 확실하기 때문에 LG엔솔이 1등, 2등이 LG화학. LG화학도 여기 7월 고점 여기 넘을 때 1차. 그리고 얘가 이때도 말씀드렸지만 그 위에서는 매수 타점이 명확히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나는 때려 죽여도 LG화학, 무릇 대한민국의 사람, 주식하는 사람으로 태어나 LG화학이 한 주도 없으면 국민이 아니지. 더블맨, 나는 LG화학은 무조건 살 거야. 뭐 그러신 분들은 일봉을 보면 오늘 기가 막히게 동그랗게 말아내렸다 해서 내일 하루 더 20선까지 한번 쭉 뺐다가 모레부터 갈지 아니면 당장 내일부터 갈지는 모르겠지만 동그랗게 떨어졌기 때문에 얘는 그쵸? 무조건 가는 거예요. 아, 이건 때려 죽여도 42만 3,500원 그 위에서 끝나는 거잖아요. 때려 죽여도.
우리 작년에 트럼프가 뭐 대통령에서 낙선하더라도 조선주는 간다. 기억나시죠? 네. 여러분들이 또 이재명이 대통령이 됐을 때 더블맨 이재명이 대통령 됐으니까 원전주는 끝인가? 아니요. 그거랑은 상관없어요. 너무 높게 평가하지 마세요. 원전주는 우리가 목표로 잡은 데까지는 간다. 그것처럼 이렇게 동그랗게 말아내리면 42만 3,500원 여기까지는 가는 거예요. 아, 여기 위에서 끝나는 거라고. 그냥 얘가 내일 하한가를 맞아도. 그냥 그건 그런 거예요. 그 다음 POSCO홀딩스. 또 댓글에다가 이재명이 네 친구냐 왜 뒤에다가 님자 안 붙이냐 그런 댓글 쓰지 마세요. 네? 네. <laughs> 아, 윤석열이 박근혜 이런 애들은 막 말해도 가만히 있으면서 유독 또 문재인 이재명한테 뒤에 경어를 안 쓰면 있었잖아요. 실제 문재인이 네 친구냐 이재명이 네 친구냐. 박근혜 윤석열이는 욕해도 또 뭐라 안 그러는데 그러니까 제발 주식 얘기하세요. 그런 격가지에 꽂히지 말고. POSCO홀딩스는 월봉상 여기죠. 빵빵빵 고점 33만 7천원 넘을 때도 매수할 수 있고 7월 고점인 34만 2천원 넘을 때도 매수할 수 있다. 얘도 동그랗게 말아내렸기 때문에 훌륭하게 조정받고 있는 거예요. 더 이상 예쁘게 조정받을 수 없어요. 조정 없이 계속 갈 수 없는 게 이 아이의 숙명이라면 지금 받고 있는 조정 모양은, 그러니까 이런 말도 뭘 알아들어야지 아 맞아 이렇게 되는데 모르면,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다 교육 영상에 있으니까 차트보이TV 홈에 들어오셔서 교육 영상 폴더를 한번 쭉 보시고 더블맨TV 홈에 들어가셔서 더블맨TV 교육 영상 폴더에 있는 걸 돈 드는 거 아니잖아요. 그냥 교육 영상만 보면 돼요. 똑똑한 사람은 설명을 복잡하게 하겠지만 아시다시피 제가 배우지 못하여 우리의 수준은 비슷하다. 그래서 뭐 복잡한 내용 설명 없이 그냥 여러분들과 저의 수준에 맞게 누구나 들으면 이해할 수 있는 간단한 내용이니까 이거는 지능의 문제라기보다는 본인의 성의, 의지의 문제예요. 성의만 가지고 책을 어차피 안 읽을 거니까 그냥 책에 있는 내용 그대로 설명의 내용 영상들이니까. <clears throat> 아, 이 밤에 뭐 하는 거야 지금. <laughs> 자, 그러니까 교육 영상을 보세요. 포스코홀딩스도 잘 가고 있다. SK아이테크놀로지도 동그랗게 떨어지니까 아무런 문제가 없는 조정이에요. 아니, 쫄지 말라고 올리는 거예요. 네? 예. SK이노베이션도 동그랗게 말아 떨어지는 거죠. 이렇게 동그랗게 말아 떨어지는 거는 무조건 이 위에서 끝나는 거예요. 그건 그냥 그런 거예요. 네? 예.
오케이? 여러분들은 전부 나이가 많으니까. 네, 우리 채널 평균 연령이 50대예요. 미쳤나봐 진짜. 어? 어떤 남자가 여자한테 야 일로 와봐 이렇게 했을 때 여자가 뭐요? 이러는 거는 그 남자가 얼굴이 못생겨서 그러는 거예요. 전화번호를 물어봤을 때, 아니 전화번호 얘기 나온 김에 여자애가 전화번호를 안 주는 거는 그냥 그 남자가 마음에 안 들어서 그런 거예요. 헷갈릴 필요 없잖아요. 이건 그냥 그런 거예요. 응? 응. 오케이? 그러니까 동그랗게 떨어지는 거는 무조건 그 위에서 끝나는 거예요. 외우세요. 수학도 암기예요. <laughs> 삼성 SDI. 삼성 SDI 모양은 같은 모양은 아니에요. 어? 왜? 같은 2차전지 관련주인데? 아, 그럼 뭐해? 같은 모양이 아닌데. 얘는 다른 모양이에요. 그래서 삼성 SDI를 올해 연봉이 음봉으로 마무리가 되면 내년에 들어가도 늦지 않아요. 죄송해요. 말을 더듬어서. 올해 연봉이 양봉 되는 거 확인하고 내년에 들어가도 늦지 않다. 아니 모양 자체는 뭐 그냥 쏘쏘예요. 괜히 자꾸 삼성 SDI라고 해서 특별한 뭔가를 부여하지 말고 우리는 그냥 보이는 대로 설명하는 거니까 올해 연봉이 양봉으로 마무리되면 내년부터 들어가도 전혀 늦지 않다. 얘를 보면서 뭐가 떠올라요? 아이고 이놈아. 아니 봐보세요. 삼성 SDI 연봉. 여태까지 말한 거 안 봤어요? SK이노베이션. 이렇게 동그랗게 떨어지면 무조건 이 위에서 끝난다고요. 이렇게 동그랗게 떨어지면 이 위에서 끝나는 거예요. 이렇게 동그랗게, 얘는 너무 예쁜데? 에코프로머티가 거의 LG화학이랑 1, 2등이에요. 얘가 선 정도 되겠다. LG화학이 진선미에 LG에너지솔루션, 뭐 코스모신소재, 포스코퓨처엠, LG엔솔이 비슷비슷하고 해서 삼성 SDI의 연봉도 이게 동그랗게 떨어지기 때문에 이 위에서 끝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뭐 물려있는 사람들이 있다면 이 꼭지에 뭐 그런 사람은 없겠지만 예를 들어서 홀딩할 수 있다. 아유, 어떤 연봉이 비슷한 게 있었는데 기억이 안 나서. 그 다음 에코프로. 에코프로가 이게 지금 코리아 서키트처럼 네, 며칠 더 보자고요. 이게 지금 공룡알 모양처럼 진행이 되고 있어서 요 모양인가 싶어요. 코리아 서키트 공룡알 모양의 시작인가? 에코프로가. 그러니까 이것도 보자고요. 아, 얘네들이 다 지금 상승분이 다 남아 있어요. 아니, 물론 횡보하면서 구름대에서 한번 확인을 받을 거예요. 아직 구름대가 이 앞에 있죠. 이 앞에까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이 앞에서 한번 받을 텐데 어차피 내년은 2차전지의 해예요.
아니 그냥 더블맨이 내년은 2차전지에 해요. 그러면 그냥 2차전지에 해요. 제가 반도체 얘기는 안 하잖아요. 제약바이오도 잘 모르겠어요. 저는 아직은. 주말에 한번 보자고요. 제약바이오. 우리가 원래 제약바이오를 선호하지 않아요. 채널 자체가. 우리는 뭐 이렇게 만드는 제조업, 네? 자동차, 2차전지 뭐 이렇게 만드는 눈으로 보이는 이런 걸 선호해서 반도체를 지금 살 수 있다고 신규로? 높아서. 어? 아, 전들 왜 반도체를 안 하고 싶겠어요. 여러분들이 반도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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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한번 쫙 정리가 너무 일찍 정리를 했어요. 반도체를. 그지? 그래서 더블맨이에요. 팔고 나면 더블. 그 다음 오늘의 1등은 에코프로머티죠. 일봉상 조정으로 보면 오늘 1등 모양은 에코프로머티예요. 얘는 뭐 무너지면 할 수 없는 거고 넘게 되면, 여기를 넘게 되면 신규로도 들어갈 수 있는 71,000원 넘게 되면 신규로도 들어갈 수 있다. 뭐 단타하기에 딱이에요. 연봉 자체가 좋지 않아서 앞으로 성장 가능성이 무궁무진하다. 이딴 얘기는 필요 없고 그냥 일봉상 이게 만약에 에코프로머티가 아니라 <clears throat> 다른 종목이라 할지라도 똑같아요. 지금 요거랑 에코프로 HN이랑도 비슷하고 또 에코프로 BM이랑도 비슷하고 다 비슷비슷해요. 코스모화학도 비슷하고 코스모 신소재도 이렇게 동그랗게 떨어지는 건 무조건 이 위에서 끝나는 거예요. 이거 외워두세요 그냥. 응? 오케이? 이렇게 동그랗게 떨어지는 건 에코프로머티가 뭐 에코프로 BM도 똑같이 동그랗게 떨어지면 무조건 이 18만원 위에서 끝나는 거예요. 이번 사이클에서. 이번 사이클에서 무조건 위에서 끝나는 거라고. 아, 이게 2차전지가 아니더라도 다른 종목에서 이런 모양이 나오면 똑같은 거예요. 동그랗게 떨어지는 건 3파의 고점. 그러니까 한 번 더 남아있는 거라고. LNF도 요건 조금 더 봐야 돼요. 코스모신소재도 똑같이 동그랗게 말아 내렸지. 그러면 얘도 무조건 65,300원 위에서 끝나는 거예요. 전쟁 나도. 그래. 아유, 꼭 예를 들어도 그런 걸로 또 예를 드니까. 더블맨 전쟁 나도야? 전쟁 나면 증권거래소가 문을 닫지 않겠어요? 이 위에서 끝난다. 포스코퓨처엠도 얘도 20선 터치했으니까 얘는 동그랗게 떨어지는 모양은 아니에요. 아이 그래. 이거 지금 이 2차전지 관련주들의 목표가 이런 것들을 이미 다 얘기를 했기 때문에 예전 영상을 참조하시면 되고, 이번 영상은 말 그대로 어제 오늘, 원래 어제 보기로 했다가 못 봤기 때문에, 그리고 2차전지 관련주를 보자고 하시는 분들이 꽤 있어서 그냥 새벽에 올리는 서비스 영상이니까 결론은 하나지 갖고 있으라고요. 그거예요.
네, 잡생각하지 말고 갖고 있으면 된다. 차트보이 난 오늘 우울해. 왜요? 포스코 DX를 그러니까 팔으라 그럴 때 왜 안 팔아요? 한번 쏘면 팔으라니까. 더 갈 줄 알고 안 파는 거죠? 근데 그런 생각을 왜 했어요? 그냥 그래. 그럼 그냥 갖고 있어요. <laughs> 아니, 네? 네. 그냥 안 팔았다면서. 그럼 그냥 갖고 있으면 되지 뭐. 갖고 있어, 갖고 있어. 응? 얘는 올해 뭔가 쇼당을 보려 그러지 말고 빵 떨어지고 살살살살살살살 이렇게 올라가면 작년 음봉의 시가까지는 갈 테니까 길게 보고 갖고 있는 거지 뭐. 그쵸? 요렇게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내일 보자고요. 아우, 지금 영상이 여기만 밀려 있는 게 아니에요. 네. 화이팅! 내일 봬요. 안녕.